경제가 완전히 파탄나고 이 외교 안보가 와해되는 이런 상황 속에서 국민들 불안이 너무 크시기 때문에 이 웬만한 문재인 정부의 실정이 그냥 묻혀가는 참으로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인사 문제 참으로 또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좀 지적을 하고자 합니다. 아, 문재인 대통령이 내일 조국 민정수석을 비롯해 청와대 수석급 참모들을 교체할 것이라고 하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국 민정수석 법무장관으로 갈 거라고 하고요. 일자리 수석, 시민사회 수석은 총선 출마할 거라고 합니다. 아, 다음 달에는 비서관급 총선 출마자들이 또, 어, 줄줄이 청와대를 떠난다고 합니다. 조국 민정수석 후임은 캠프 출신 코드 인사로 전문성도 전혀 없는 사람을 항공우주산업 사장으로 임명할 때부터 말이 많았던 김조원 현 카이 사장이 내정됐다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돌려막기 인사, 회전문 인사이기도 하지만 이 청와대 모든 자리가 총선용 경력 쌓는 자리로 전락해버렸습니다. 이번에 인사가 있다고 하는 이 수석급 세 분, 사실은 국민 앞에 머리 숙여 사죄하고 경질돼야 될 대상들입니다. 조국 민정수석 인사검증 완전 실패해서 국회 인사청문 제도가 정말 무색하게 만든 사람입니다. 공직기강 확립 실패하고 핸드폰 감찰로 공무원들 인권을 유린한 사람입니다. 일자리 수석, 질 좋은 민간의 일자리 없애버리고 오히려 통계 조작해서 일자리, 세금 퍼붓는 일자리만 만들어낸 사람입니다. 시민사회 수석, 우리 시민의 삶을 궁핍하게 하고 사회 분열을 방조 조장했던 이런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 장관 기용하고 총선 내보낸다 하는 것은 국민 무시, 이 도가 지나쳐도 참으로 지나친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민정수석 법무장관 되면 윤석열 검찰총장하고 또 한 번 이 사정에 칼춤을 출 것이라는 국민의 우려가 비등하고 있습니다. 근데 국민들께서는 이 모든 것이 총선용 쇼라는 것을 아시고 현명하게 판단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상입니다.